안녕하세요. 저희 오늘은 인천 옹진군에 위치한 선재바다낚시공원으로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저희 지금 매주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이렇게 출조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선재바다낚시공원에서 4일 동안 4,800마리를 방류를 한다고 해서 왔어요. 우럭하고 농어를 방류를 한다고 하는데 저희는 오늘 6시간 짬낚시를 들어왔습니다. 6시간 동안 과연 몇 마리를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열심히 낚시를 해볼게요. <laughs> 나폴레옹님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오늘 딱 세 마리 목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나폴레옹님 목표 3마리 <laughs> 3마리 한번 잡아보는 걸로 할게요. 오늘 준비한 미끼는 빙어하고 빨간 오징어예요. 자, 확실히 어?
꼴뚜기도 있어.
아, 꼴뚜기도 여기 돼? 안 되지 않아?
꼴뚜기 되네.
꼴뚜기 돼? 자, 오늘은 저희가 리더 낚시에 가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 미끼를.
양도 많이 있었습니다.
자, 어저께 저희가 부흥호 왔을 때 거기는 15마리에 5,000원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 지금 보이시죠? 양이 엄청 많아요. 그죠? 오늘 빨간 오징어랑 빙어 위주로 해갖고 낚시를 즐겨보도록 할게요. 아, 오, 좋았다. 다른 분 왔어. 오, 저 방송하고 있는데. 뭐 저희는 낚시 유튜버니까 저희만 잡는 거를 보여드리진 않고요. 다른 분들 잡는 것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찌 너무 예쁘죠? <laughs> 어복폴리님이 어로 수심 5m 정도. 지금 어로하고 어지 공략하라고 얘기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수심은 보통 한 4.5에서 5로 많이 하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방류하면은 바로 잡힐 것 같은데 바로 앞으로 방류해 주시네. 자, 실시간으로 지금 방류하는 거 보고 계십니다.
자, 방류하고 바로 한 마리 나왔습니다.
중 두 병 건들지마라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아낌없는 응원과 사랑 감사합니다. 11은 귀요미 해주세요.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는 귀요미. 아, 부끄부끄합니다.
자, 요건 좀 사이즈가 큽니다.
사이즈 큽니다. 이게 오징어를 끼고 고패질이 답이네요.
900g에서
지금 수심은 3.5에서 4로 주고 있어요. 오! 히트! 자, 세 번째 히트! 오! 나폴레옹! Good! 세 번째 히트! 멋집니다. 이야.
자, 세 번째 우럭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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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온 것 같아요. 지금 찌 들어갔죠? 오, 히트! 나폴레옹 히트! 나폴레옹 히트! 아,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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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지금 전방 30m 정도, 전방 30m 정도, 수심은 5m. Good! 나폴레옹 멋집니다. 오늘, 어제 못 잡은 거 오늘 다 잡고 있어. 제가 잡을게요. 자, 네 마리째. 네 마리째입니다. 안종무님, 안녕하세요.
놀정님 별풍선 77개 감사합니다.
자, <laughs>
아낌없는 응원과 사랑 감사합니다.
어제는 부흥호, 오늘은 인천에 있는 선재바다낚시공원입니다.
오대박.
자, 나폴레옹님이 꽃감 시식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네, 잘 먹겠습니다.
바다사랑님이 직접 지은 거래요. 이거 직접.
오, 진짜 달다.
오, 와.
아, 잘 먹겠습니다.
이원규님이 고시 종친을 해요.
특규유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오!
아낌없는 응원과 사랑 감사합니다.
아이고. 와이프하고 우리 같이 여기서.
채큐유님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 어둡죠? 잘 보일까 모르겠어요. 감사합니다. 우리 귀걸이가 반짝반짝한다.
감사합니다. 어?
열심히 남은 시간 동안 해보도록 할게요. 파이팅! 뭐, 눈이 막 다크서클 있는 것처럼 나오지?
파이팅.
어두워가지고. 그죠? <laughs>
역시 1타 2피.
와, 또 나왔어. 와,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아, 낚싯대 쉬는 거 보시죠.
보이시죠? 낚싯대 휘는 거.
아, 이 맛에 지금 낚시하는 거야, 여러분.
자, 고기 올라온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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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우리는 <laughs> 조용하다. <laughs>
아, 나는 아까 방류 때 내가 앞치기 어로로 해가지고 내가 쭉쭉 뽑아내는 거 보여드렸잖아.
쭉쭉, 쭉쭉.
지금은 이제 가두리에서 쭉쭉 나오는 거를 보여주는 시간입니다.
자, 지금 가두리에서 이렇게 나온다. 이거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다들 요런
가두리 치면 이렇다. 그걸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고기 한번 비춰줘봐봐, 고기로.
자.
고기 한번 비춰줘라니까, 라이트로.
아니야, 아니야. 보여, 이렇게. 저희 라이트 비추고 계시기 때문에 보여, 고기가.
아,
자, 우럭. 역시 가두리. 가두리에서 나왔습니다. 와. 와, 옆에 2-14번 방갈로에 계신 분, 지금, 저희 방송 보고 오셨어요. 고기 가지러.
몇 마리 드리면 될까요?
와, 진짜 많이 잡으셨죠? 오빠, 비켜봐봐.
잠깐만.
와, 진짜 많이 잡으셨죠? 어마어마합니다. 여기가 지금 2인 방갈로 14번이에요. 2인 방갈로 14번. 자, 지금 분양 천사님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원하시는 만큼 주신다고 하네요. <laughs> 자, 여기가 가두리존. 가두리존이 이게 가두리존이라고 써있어요. 2-15번. 자, 방송에 한번 보여줘도 될까요?
예.
와, 보이시죠?
엄청 많네요.
와, 이 몇 마리, 이게 20마리 넘는 것 같은데요?
예. 아이고.
와, 20마리 넘는 것 같아요. 와, 엄청 잡으셨네요. <gasps> 와, 풀른 거 보여드릴게요. 와, 이거 봐요. 와, 많죠? 엄청 많죠? 와, <laughs> 대박입니다. 가두리예요, 샤카트님. 가두리입니다. 답은 가두리.
중두병 건들지마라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못 잡아.
아낌없는 응원과 사랑 감사합니다.
귀요미송.
기유이송 해주세요.
귀요미. 저 귀요미송 <laughs> 잘 못하는데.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도 귀요미, 3 더하기 3은 못하겠어요. <laughs>
나이스!
아, 창피해, 창피해.
역시, 나 약속 지켰어. 약속 지켰어.
버저비터. 히트! 히트!
자, 중학교 2학년님, 약속 지켰어.
<laughs> 저 귀요미송 하고 나니까 히트 쳤어요, 지금. 아, 대박.
자, 이거 불 좀 켜줘야지.
대박, 대박. 오빠, 잠깐만요.
불 좀 켜주고 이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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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히트!
고저 밑에 사나이.
아, 지금 버저비터. 히트!
역시 레오.
나폴레옹! <laughs> 버저비터로 지금 잡았어요. <laughs>
저 이런 사람이에요.
잠깐, 잠깐, 잠깐.
<laughs> 버저비터 역시. 버저비터입니다. 버저비터.
버저비터.
오, 버저비터?
중학교 2학년님 약속시켰습니다.
<laughs>
마지막. <laughs>
중두병 건들지마라님 슈퍼채팅 20,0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낌없는 응원과 사랑 감사합니다.
아이고.
미션 성공.
중2병 건들지 말라니 안 주셔도 되는데. 저희 지금 오랜만에 또 선재에 와가지고 낚시를 즐겼는데요. 오늘은 나폴레옹이 혼자 낚시를 했거든요. 나폴레옹이 오늘 5마리 성공했습니다. 어저께 나폴레옹이 0마리 해갖고 좀 속상했는데 오늘 5마리 해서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저희 다음 주부터 이제 개장하는 곳이 있으면 개장터 위주로 또 낚시를 다녀볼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희 다음 주에도 라이브 방송으로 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다음 주에 또 다른 곳에서 뵙도록 할게요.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laughs> 안녕.